2028년도 용화 중 거 12번부터 볼게. 12번. 12번은 이 2차 함수에서 x는 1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8이래. 그럼 대입하면 되지 않나? x가 1일 때 마이너스 8 대입하면 되잖아. y에다 마이너스 8 넣고 x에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1이니까 a가 얼마야? 마이너스 6 나오지. 맞아? 그럼 y는 마이너스 3x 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인데 여기서 꼭지점 찾으래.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서 하면 마이너스 3에 x제곱 플러스 2x까지 묶어주고 그 다음 여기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니까 이렇게 이제 써줄 수 있잖아. 맞지? 여기 1은 묶지 않았으니까 냅두고. 그리고 요거 세 개로 이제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3에 x의 절반으로 인수분해가 되지. 그리고 마이너스 1은 밖으로 나가는데 얘랑 곱해서 나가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1,4로 이제 계산을 하면 되고, 만약에 대칭축의 방정식을 이용한다고 하면 이거 되게 좋아. 이게 은근히 좀 편해. 마이너스 2 곱하기 a분의 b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. 맞아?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의 y 값이 이제 꼭지점의 좌표 두 개가 나오겠지, 그지? 마이너스 1 그대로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3 플러스 6 플러스 1이니까 계산하면은 3, 4잖아. 그치? 그럼 꼭지점은 마이너스 1,4라고 그냥 쓰면 끝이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뭘 이용하든 상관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이건 할 줄 알아야 돼. 요건 기본이고 거기서 조금 더 나는 좀 빨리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거까지 알고 있으면 좋겠지. 됐지? 그 다음 15번. <clears throat> 자, 얘도 이제 똑같은 거지. 2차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6이라는 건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6이라는 얘기잖아. 맞지? 그렇게 되는 모든 상수 a값의 합을 구하래. 마찬가지로 얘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대칭축의 방정식을 이용해도 되는데 나는 대칭축의 방정식을 이용해볼게. 마이너스 2 곱하기 a가 2분의 1이고 분의 b가 이제 마이너스 2a잖아. 그럼 계산하면 2, 2 날라가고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서 2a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꼭지점의 x좌표가 2a란 얘기고 이거를 저기 있는 x에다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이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6은 2분의 1에 2a 제곱이면 곱하기 4a 마이너스 4a 제곱 플러스 4a라고 할 수 있잖아. 맞지? 정리를 좀 하면은 마이너스 4a 이거 넘길게. 4a 제곱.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2a. 그 다음 여기 4a 있으니까 몇 a야? 6a지, 6a. 그 반대로 넘기면 마이너스 6a일 거 아니야. 그리고 왼쪽에 마이너스 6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2로 약분을 다 해주면 2a 제곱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인수분해 안 되지. 그지? 그럼 근의 공식을 써야 하는데, 근데 우리가 지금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, 그지? 그럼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잖아. 얼마야? 마이너스 a분의 b잖아. 그러니까 얼마야? 2분의 3이지. 이게 답이겠지.
아니네. <laughs> 이건데? 나 뭐 틀렸냐? <laughs> 뭐지? 왜 그러지?
저 위에 4a가 아니라 4a 제곱이야.
어디가? 제곱. 아, <laughs> 야, 그걸 지금 얘기해 주면 어떡해. 아씨, 계산 다 했는데. 4a 제곱이네, 그지? 아, 진짜 멍청했네. 그럼 계산하면 2a 제곱에 마이너스 4a 제곱이잖아. 그러면은 계산하고 마이너스 2a 제곱 넘기면은 얼마냐? 2a 제곱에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은 0이네. 그럼 2 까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0이니까 2겠네, 2. 그지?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2. 이렇게. 아, 인수분해 요건 되지. 오케이.